Baseus Bowie M2s 무선 이어폰은 Bluetooth 5.3 기술과 48dB 능동형 소음 제거 기능으로 몰입감 높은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약 30시간 재생시간과 38ms의 낮은 대기시간으로 일상은 물론 야외 활동, 운동 시에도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가성비가 뛰어나며 베이스 음역이 풍부해 자전거 등 다양한 환경에서 즐겁게 사용할 수 있다는 평이 많습니다. 다만 배송 지연 사례가 있었으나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고 선물용으로도 추천되는 제품입니다. ANBERNIC RG406V는 4인치 IPS 멀티 터치 스크린을 탑재한 휴대용 게임 콘솔로 안드로이드 13 운영체제를 지원해 다양한 게임과 앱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960x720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유니속 P820 프로세서, 8GB 램으로 부드럽고 쾌적한 게임 환경을 제공합니다. 내장 128GB 저장 공간과 최대 2TB 확장 가능 메모리로 방대한 게임 라이브러리를 확보할 수 있으며 고음질 듀얼 스피커와 대각도 3D 홀 조이스틱이 뛰어난 게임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와이파이 및 Bluetooth 5.0을 지원해 무선 연결도 원활하며 한국어를 포함한 다양한 언어를 지원해 사용이 편리합니다. 배터리 용량 5500mAh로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꼼꼼한 포장으로 안전하게 배송되어 만족도가 높습니다.